Gun 다 overload 해놓고.
빨리 오세요, 님들. 몸은 아파요.
지금 우리 지금 사다리 이제 landing했어. 빨리 사다리 타. 사다리 타. 얼마 못 버틸 거야. 바로 진입해.
Warp drive active.
진입해서 M1 딱 하나 있거든? 그거만 잡으면 돼.
나 헐 70%.
아니, 칼탱이지. 자, 태클해.
태클 인계 좀 해줘.
Pointing.
빠질게, 최대한.
Worm 때려라, 얘들아. Worm 때려. Worm pointing하고 때려.
Security status has been lowered.
감자는 뭐 bouncing해. 감자 bouncing해. 아니면 드론 쳐도 돼. 얘들아, 드론 쳐도 되거든. 근데 탱을 뚫을 수 있나 지금 이 상태로?
나 빠졌어, 나 빠졌어. Nice.
오케이, nice nice. 그냥 탱 뚫어, 탱 뚫어. 바로 죽여, 바로 죽여. 바로 죽여, 바로 죽일 수 있어. 탱 뚫어. 오케이, nice. 탱 뚫리면 끝이야. 그냥 본체 패면 끝이야. Overload해, overload. Gun overload. Gun over, gun over. Nice.
아, 와.
깔끔했다.
많이 아프다.
훌륭했다, 감자. 헬멧 올려봐.
내 DPS를 견디더라고.
그런 것도 이제 over DPS만, over탱만 만들면은 금방 터지니까.
좋은 것도 drop했네.
Nice. 팁인가 보네.
그냥 들어와서 침 바르셈. 빨리, 빨리 터뜨리게.
인가 보네. 500m orbit 돌아, 얘들아. 다 달라붙어서 500m orbit 돌면 안 맞거든. 다 달라붙어서 500m orbit 돌아. 자, 들어가서 <clears throat> 마법 끄고 500m orbit 돌아. 달라붙은 후에 마법 끄고 500m orbit 돌면은 안 맞아.
내 웹이랑 그런 걸로 침만 발라, 침만. 다 왔나?
데미지 입히지, 데미지 입히지 마, 얘들아. 데미지 입히지 마. 태클 모듈만 써, 태클 모듈만. 얘들아, 전자전만 써, 전자전만.
죽는다.
총 쏘지 마, 총 끊어. 야, 터지겠다. 야, 총 쏘지 마, 제발. 야, 이거 렛한테 죽어.
야, 그냥 잡자.
왜? 왜? 죽여버렸네. 한 명 아직 있었는데. 그럴 수 있지. 헬멧 올려봐. 말 침 바를 사람들 침 바르시고.
가방.
예, 알은 다 침 바르게 해줘라. 얘들아, 왜 이렇게 총을 쏘지 마. 침 바르는 거는 총을 쓰면 안 되겠다. 이거 다 알려줘야 되는데. 일일이 알려주기는 게 힘들다. 이렇게 막 너네들 기다리는 경우에는 그냥 총을 쏘지 마. 죽어버리니까 얘가. 다음 무식해기.
나 도킹 좀 해서
아, 수리 좀 해.
Your security status has been lowered.
얘들아, 달라붙어서 태클 걸어줘.
난 침 발랐어.
못 바른 사람 있으면 X. 시간도 필요한 사람. 시간도 필요한 사람 X. 얘랑 아직 교전을 하지 못했다. 아직 얘랑 교전 못했던 사람.
좀 교전 못해도 멀리서 낙원하고 빗 맞춰도 되니까 총 쏴.
그러니까 얘한테 그냥 공격적인 행동을 뭔가 아무거나 하면 돼. 벨, 시간 아직 필요해?
낙원하고 그냥 총 쏴.
어, 법스 걸었어.
한 번만 쏴.
오케이, 오케이, 싸워, 싸워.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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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죽여버려, 이제. 죽여, 죽여, 얘들아. 토마토 죽여, 토마토 kill. 드론 건들지 마, 나 먹을 거야. 하나 잡아.
Your security status has been lowered.
고마워. 파이트 한 번씩 쳐주십시오, 님들아.
CQ는 못 걸어.